네, 사이버 외교 사절단인 방크라는 단체 있습니다. 아시안들에 대한 혐오를 중단해 달라고 호소하는 청원을 올렸습니다. 끔찍한 인종범죄의 첫 출발은 인종 혐오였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인종 혐오가 확산되면서 중단하라는 청원서까지 등장했습니다. 사이버 외교 사절단인 방크는 아시안에 대한 혐오를 중단하라는 청원서를 최대 청원 사이트에 올렸습니다. 방크는 신종 코로나와 관련해 아시안 전체에게 차별과 혐오가 확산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청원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바로 인종 혐오 바이러스를 막는 백신이라며 방크는 중단을 적극 호소했습니다. 인종에 대한 혐오는 끔찍한 인종 범죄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방크는 특히 일부 언론들은 아시안에 대한 혐오와 증오를 더욱 부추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아시안 차별 반대 청원에 참여하려면 체인지 닷 오알지를 방문하면 됩니다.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